안녕하십니까? 요한복음 십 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길 문을 통해 양 우리로 들어가지 않는 자는 강도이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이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은 따르지 아니하고 도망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수전절에 예수께서 성전 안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답하시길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셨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본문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너희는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않는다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보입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려내셨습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성취된 명백한 증거들이었습니다. 한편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 있고도 명확하게 풀어 해석하심으로 듣는 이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고 들은 유대인들이 예수께로 와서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인가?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확실하게 알려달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니 믿지 못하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아무리 설득력 있게 설명하고 확실한 증거를 보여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그것이 자기 목자임을 알기 때문에 그를 따라서 풀을 뜯고 물을 마시기 위해 움직입니다. 반면에 목자 아닌 자의 음성을 양들이 듣게 되면 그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양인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자신의 주인임을 알고 따랐고 예수님의 양이 아닌 자들은 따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믿음은 사람의 힘으로 가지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어떤 부모에게서 태어날지를 우리가 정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손을 댈 수 없는 영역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의 양으로 그의 음성에 따를 것인가, 그 반대인가, 이것은 인간이 손댈 수가 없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다면 그것은 우리 힘으로 믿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믿게 하셨으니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게 하시고 영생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